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그렇다면 사람이 자랑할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무슨 법으로 의롭게 됩니까? 행위의 법으로 됩니까? 아닙니다. 믿음의 법으로 됩니다. 사람이 율법의 행위와는 상관없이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을 받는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유대 사람만의 하나님이십니까? 이방 사람의 하나님도 되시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방 사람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오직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받은 사람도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하시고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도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을 폐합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웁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는 신실하게 우리를 구하셨습니다. 자신을 내주어 우리 죄의 대가를 치름으로써 자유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분의 피를 속죄판에 뿌림으로써 죄를 씻어내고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셨습니다. 구원을 위한 모든 일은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한 일이라고는 이 예수님을 믿은 것뿐입니다. 유대인이라고 도덕 기준이 높은 사람이라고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하나님의 의로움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그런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 믿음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로마 교회는 처음에 예루살렘에서 오순절을 체험한 유대인들이 세웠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핍박을 받는 사이 이방인 성도들이 리더가 되었습니다. 나중에 다시 모였을 때 서로의 문화, 리더십 차이로 갈등했습니다. 바울은 복음의 본질을 강조함으로써 이 분열을 치유하고 있습니다. 사도는 상대의 약한 점을 비방할 것이 아니라 서로가 가진 복음의 동질성을 붙잡고 그 능력 앞에 겸손하도록 권합니다. 복음은 우리의 교만을 낮추고 약함을 채워줍니다. 죄인을 용납하는 은혜의 복음, 화해로 이끄신 평화의 복음의 참뜻을 새기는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는 작은 성취에도 자신을 내세우고 작은 부족함에도 깊은 열등감에 시달립니다. 때로 이런 습관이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행위나 업적이 아닌 믿음만으로 차별 없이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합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를 함께 부르신 한 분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